하나, 둘, 셋. 액션!
You can call me Simon님. <laughs> 이번 뮤비 찍을 때 마스크 쓰고 걸어가는 모습은 너무 인상적인. 이번 노래 Simon Says 너무 좋고 중독성 너무 있어요. 춤이랑 같이 나오면 완전 떠져요. 이번 좋아하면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. 지난번 상 옷 이미 받았어요. 너무 이뻐요. 마음에 들어. 라고. 누군가요?
You can call me Simon.
사이먼?
I'm Simon Wing, Win Win Simon. 귀엽게 말해야 돼.
귀여워.
네, 그거 처음 그거 마스크 쓰는 장면 너무 좋아요. 그 마스크 가지고 싶어요. 맞아요, 맞죠? <laughs> 네.
그리고
그리고 그 지난번 그 양보가 그 어제 왔어요. 그래서 오늘 오늘도 입고 왔어요.
자신감, 자신감.
다 사지 말라고 했던 그게 그거예요?
맞아요.
아, 그거야?
네, 그거예요. 큰일 나죠?
좋지도 않아. 나쁘지도 않아.
그냥 써서 써서 그냥 좋아요.
써서.
근데 그렇게 많이 사는데 그 새로운 옷들이 많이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.
아.
다 어디로 가요, 그것들?
그거 저장.
저 저장.
저장.
저장하는구나.
꺼내 입어야겠다.
그대와 같이 걷는 밤 서로의 텅 빈 여백을 사소한 대화들로 채워. You are so bright. 저 별들보다 그대만 선명해지네요.